제가 이제 질문하는 건 이런 거요. 지문 길이가 길지 않아요. 내용 자체가 엄청 복잡한 건 아닌데 왜 애들이 어려워하냐면 이런 피드백이 제일 많이 나와. 정보가 많아요 이런다고. 정보가 많다고. 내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정보가 많은 게 아니고 조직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. 난 이렇게 말할게. 내 상식에서는 이게 당연한 건데 그걸 정보로 기억해서 외려 분란을 만들려고 해. 네가 머릿속을. 당연하게 받아들이면서 가봐. 두 번째는 유류분의 정의된 개념을 놓치면 이 지문은 그냥 끝장이야. 끝장이야. 특히 구십삼 번 문, 어, 구십사 번에 기억의 이유를 묻는 거 있죠? 유류분의 취지를 묻잖아요. 이 취지 대답 못 하시는 분들은 유류분의 개념을 놓치신 겁니다. 최초의 이 지문을 읽을 때 머리가 아프더라도 머릿속에서 차근차근 정리하면서 읽어보려고 했었어야 돼. 또 하나 질문. 선생님, 아무리 해도 이 지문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. 그래? 그러면 여러 번 읽어. 저 여러 번 읽었는데요. 몇 번 읽었는데? 세 번이요. 그래? 그럼 열 번 읽어. 열 번 읽었어요. 그래? 이십 번 읽어. 저 이십 번 읽어. 근데 이십 번 읽었는데도 안 되나? 이십 번 읽어. 근데 얘는 그냥 읽어. 눈알만. 똑같은 지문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. 왜 반복해야 되는데? 이거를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돌아야 돼. 정보들이 정의된 개념이라는 뼈대를 중심으로 쭉 이렇게 따라 읽혀야 돼. 이렇게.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될 때까지 해봐야 돼. 그럼 또 질문이 나와. 미쳐버리겠어. 선생님, 이거 제가 열 번 읽어서 이해했잖아요. 근데 그 시험장 가서는 한 번에 읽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 열 번 만에 읽어서 이해했는데 시험장 가서 그럼 열 번 어떻게 읽어요? 이제 이 지랄을 떨어요. 님, 처음부터 손흥민이 될 수 있나? 한 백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드리블 정도는? 백 번이 뭐야? 이천 번은 해야지. 근데 한 열 몇 개 하고, 아 씨발 왜 손흥민처럼 안 돼? 이걸 똑같은 거야 지금. 아, 아닌데요. 손흥민은 또 예외인데요. 왜냐면 국어니까 또 고집을 부려. 수학할 때는 센 수학 양치기에도 별말 없이 하는 새끼들이 국어는 좀 그렇게 해보라 그러면 <clears throat> 격 떨어지는 공부야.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. 너무 화내니 오늘? <laughs> 아, 박카스 한 잔 먹어야겠네. 아이씨. 진짜.